안녕하세요. 에스나인 아카데미아입니다. 네, 오늘은 많이들 이제 나올 고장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그 중에 비, 빈번하게 발생되는 게 운전자 어시스턴트가 일시적으로 제한됨, 그러니까는 자율주행이죠. 저도 이제 가족차로 카, 사 세대 카니발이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자율주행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어느 정도 운전을 함에 있어서 이제 뭐 구간 단속이라든지 차가 막혔을 때 자율주행을 켜놓고 어느 정도 핸들 어시스트까지 되는 상태면은 좀 몸의 긴장을 좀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항상 긴장된 상태에서 이제 운전을 계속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좋은 거라고 해야 되니 위험한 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일을 잘한다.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이제 급선회나 이런 코너에 이제 속도가 있으면 핸들을 잡아달라는 경고등과 함께 끝까지 얘가 책임지진 않지만, 운전의 보조, 예를 들면 뒷차가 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차선을 따라서 자기가 어느 정도 지켜주고, 만약에 차선이 어느 정도 이제 벗어나려고 하면 지직 움직, 핸들에 진동을 줘서 알려주고, 뭐 소, 뭐 삐비비 소음이 난다든지, 그 다음에 갑자기 뒤가 차가 지나갈 때에는 경고음이 울리면서 뭐 제동을 해준다든지, 이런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 한번 맛을 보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혼자 운전을 하더라도 카니발을 타게 되는 게, 이게 자율주행이 있다 보니까 꼭 카니발을 타게 되답니다. 근데 뭐 여튼 자꾸 이제 그 자율주행에 대해 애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고장나면 머리가 아파요. 막 좀 쓰려고 하면은 갑자기 고장나서 못 쓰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입고가 참 많이 돼요. 그래서 전기 시스템에서 운전자 지원의 차선 유지 보조에 이제 오늘 주제는 bmw 지삼십 오삼공이의 kafas 카메라가 작동 이상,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다루겠습니다. 자, 저는 피피티로 넘어갈게요. 제가 이제 무조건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고객들이 볼 수 있는 고장, 그러니까는 계기판에서 나오는 고장에 대한 안내는 되게 한정적인 거예요. 지금 운전자 어시스턴트가 일시적으로 제한점이 뜨잖아요. 그러면 간단한 얘기로, 오늘 다 다룰 주제지만, 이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운전자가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모든 시스템의 집약이거든요. 몇 개예요? 디에스씨, 디엠이, 에이, 그 선택사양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변속기, 이제 카메라, 비씨엠, 뭐 헤드 유닛, 계기판, 핸들, 스티어링, 에어백, 이 모든, 그러니까 여기 더 있습니다. 원래 더 있는데 여기 이 모든 것들이 집약돼서 그런 자율주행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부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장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은 정말 득과 실이 있는 것처럼 편한 만큼 그 편함을 주기 위한 센서와 모든 모듈들이 고장이 나기 시작하면 머리 아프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이 어떠한 공구를 이렇게 들었을 때 이 공구가 딱딱하다는 촉감, 그 다음에 이 공구를 잡았을 때의 힘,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의 움직임, 그 다음에 이 공구를 잡아야겠다는 인식, 이 모든 몸에서 움직이는 것도 다 하나하나 센서로 따지고 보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알다시피 손이 다치거나 아니면 어디에 뭐 나의 뭐 뇌가 아니면 뭐 척추가 문제가 있으면 이 일을 못하게 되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를 그냥 단순하게 어, 나 안 돼, 이렇게만 나타나는 거예요. 비유의 설명이 맞는지 모르겠으나 운전자 어시스턴트가 일시적으로 제한됨이 뜨면은 뭐 경우에 고장이 이게 떴으니까는 이걸 수리하세요가 아니라 이 시스템 문제가 있으니 점검 받으세요. 그러면 어떠한 이런 고장 코드를 봤었을 때 이런 고장을 보게 되는데, 지금 이 고장이 어떠한 문제가 연관되어 있는 고장 코드가 뭐냐, 그 다음에 그 고장 코드가 어떻게 나왔고 그 고장 코드는 뜬 이유는 뭐였고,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고 알아내야 정비, 그 다음에 진단, 수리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고장 코드가 떴다고 해서 뭘 교환하면 돼요? 얼마나요? 라고 얘기했을 때는 아, 적게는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많게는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의 모듈이 예전과 다르게 뭐 이렇게 조그만 부품만 몇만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떠한 부품 자체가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나올 수도 있는 게 어, 모듈 부품 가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견적이나 상담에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론이 길었고, 이 운전자 어시스트가 일시적으로 제한됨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건 kafas 카메라예요. 네, 이 kafas라는 모듈이 이제 노란불이 떠 있었죠. 그 다음에 동, 동반되는 것들이 같이 폴트가 올라온 상태예요. 이 자율주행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마 이더넷 통신을 통해서 좀 더 빠른 피드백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차의 움직임에 그 수시 얼마나 빠른 이렇게 제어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 이쪽은 이더넷이 들어가고 FlexRay, 그냥 사실 하이 하이테크닉적인 통신이 들어간다. 안타깝게도 스코프로 찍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이더넷은 찍을 수가 없고 FlexRay도 좀 간신히 좀 볼 수 있는 정도. 그래서 정비의 방향이 이제 여러 가지 좀 개발을 해야 되고 연구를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팔공공 에이비에프 kafas 카메라 가시 영역 단기 장애, 이 고장 코드가 떴는데, 이 kafas 카메라가 뭐냐? 차에는 진짜 다양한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뭐 뒤에 후방 카메라, 사이드 백미러에 있는 side view 카메라, 전방 카메라 시작해서 룸미러에 있는 카메라, 점점점 많아지면 많아졌지 줄어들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이제 kafas 카메라는 이 룸미러 위에 있는 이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생각보다 고장률이 높아요. 왜 고-, 아우디, 특히 아우디가 제일 많이 고장이 나는 편이긴 한데, 요즘 비엠더블유나 벤츠도 많이들 좀 교환하고 있죠. 벤츠에서 얘는 다기능 카메라라고 합니다. 이 카메라 시스템에 대해서 전반적인 거를 배제하고 이제 이 카메라가 단, 다루는 포인트는 총 다섯 가지 일을 하는데, 속도 제한 표시기, 그러니까는 이 도로가 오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육십 킬로미터 도로입니다, 뭐 이런 거를 하는 이제 봐준다든지, 중앙선 경고 표시, 뭐 중앙선을 본다든지 차선을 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이빔이 자동으로 켜졌다 안 켜졌다 이러고 전방 충돌 앞에 차도 본다는 거죠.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여기에는 실제 배선이 몇 가닥이 안 들어가요. 여기에 있는 이 두 가닥은 앞 유리에 이제 그 성에나 아니면 어떠한 이제 그 습기, 그리고 뭐 어, 이물질, 이물질까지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열선이 달려 있어서 여기를 항상 뜨겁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유리에 카메라가 가리지 않게끔 하는 부분인데, 느낌상 어, 가시영역 단기 장애, 그러니까는 앞에가 뭐 카메라가 안 보인다는 뜻이겠죠. 여기도 보면은 카메라에 제한되었습니다. 필요시 windshield를 닦으십시오. 다른 운전자 지원 시스템에 제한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유리에 뭐가 꼈는지 아니면 뭐 뭐가 묻었는지, 그러니까 낙엽이 거기 딱 붙었다, 아니면 종이가 붙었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유 와이퍼로 닦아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속도 제한 표시기라고 해서 speed limit indicator라는 거는 현재 이 도로의 주행 인식표를 읽어서 실제 속도와 제한 표시를 비교해 가지고 속도가 오버됐을 때는 경-, 그 고객에게 다 알려주는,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재밌는 거는 요즘 이제 그 자율주행 차들은 내비와 연동이 돼서 그 도로가 만약에 백 킬로미터 도로다 그러면 크루즈 컨트롤을 백십이든 백이십이라도 백으로 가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중앙선 경고 표시 엔피아이라고 해서 중앙선일 때는 중앙선을 침범했을 때는 이제 경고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가장 이제 많이 쓰는 거 차선 이탈 경고. 어, 이건 저 너무 좋아요. 가끔씩 내가 가운데로 가다 가고 있는데 뭐 차선을 물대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럼 그때 삐비 뭐 누르 진동을 주면서 차선을 다시 좀 잡게끔 해주는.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이거는 이제 운전할 때 졸음 운전하면 이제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휠 때 그거를 이제 야 일어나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는 건데, 이게 메인으로 이거를 백, 뭐냐 맹신하지 말라. 그러니까는 너가 이 차선 이탈 경고를 써서 만약에 차선 이탈했다고 해도 어 차가 잘못했어요, 차선을 제대로 안 알려줬어요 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그렇게 해도 되어 있고, 전적으로 이 자율주행의 포인트는 도와주는 거지 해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고와 모든 고, 어떠한 결함은 운전에 대한 그런 문제는 차주에 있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저처럼 이제 너무 믿고 너무 기대면 안 되겠죠. 도와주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하이 빔 제어. 보통 이제 하이 빔 표시에 오토라고 써 있기도 합니다. 오토로 해놓으면 이게 어느 일정 거리에 차가 있으면 오토를 하이 빔을 켜도 하이 빔이 어, 안 켜져요. 그리고 상대의 대항차가 와도 하이 빔 켰다가 다시 로우로 내려가고, 그러니까 상향등과 하향등을 자기가 판단하기에는 지금 상향등을 켜도 돼, 아니면 지금 상향등을 켜면 안 돼, 이런 것들을 어, 도와주는 거죠. 어, 이것도 생각보다 좋아요. 근데 어, 현대기아차 기준으로는 좀 느리고 하이 빔 켜도 될 것 같은데 안 켜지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전방 충돌 경고. 이거는 이제 레이더하고 카메라하고 같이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앞에 이 돔 범퍼 앞에 이제 이 돔 레이더 카메라, 레이더 모듈이 있는데, 이 레이더 모듈이 메인으로 하고 카메라가 아마 서브일 거예요. 근데 동시에 같이 하면서 전방에 차가 있으면 이제 그 차간 거리 세팅한 거리만큼 같이 제동을 해준다든지, 또는 벌어진다고 하면 속도를 내서 붙어준다든지. 근데 그 붙어준다는 개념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에 한정적인 거죠. 그래서 전방에 차가 가까워질 경우에는 이것도 경고음이 울리면서 브레이크 어시스트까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에이비에스 모듈이라고 하지 않아요. 디에스씨라고 하지. 왜냐하면 에이비에스 모듈은 말 그대로 브레이크에 다다다다 에이비에스만 잡아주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요즘은 그것만 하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디에스씨 모듈이 거의 이제 전장장치의 엔진 컴퓨터처럼 아마 더 강력해지고 더 이제 복잡해질 거라는 게, 그런 어, 얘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네트워크를 보면은 중앙에서 비씨엠이 있지만 디에스씨가 그 위 상당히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설도 있어요. 그만큼 자율주행이 강화되면서 디에스씨 역할, 브레이크하고 차체 제어니까 그게 더 아마 강화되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수-, 초두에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이 kafas 카메라의 네트워킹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 엔진은 이제 칠, 엔진 이제 아, 아, 차가 더 출력을 높게끔 속도를 올리기 위한 제어가 들어가고, 그거에 따른 변속, 변속에 대한 것도 같이 네트워크가 되고, 이게 kafas 카메라예요. 에이 오십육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지-, 진단기를 사용했을 때 이 언어를 잘 봐야 돼요. 이 kafas를 아이씨에이엠이라고도 하고 에이 오십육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이 언어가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바, 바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 주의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헤드 유닛은 이제 그 우리 디스플레이 창 내비 나오고 하는 것들, 이 컨트롤러, 다이얼 있죠. 그리고 모든 네트워크가 이제 차체 도메인을 통해서 지나갑니다. 비씨엠. 비씨엠은 뭐냐면 보통 BMW 기준으로는 조수석 패널 아래에 있는데 키 정보라든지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라고 해서 모든 네트워크의 마스터예요. 그러니까 나를 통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게이트, 이 비씨엠의 영향이 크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어떠한 이제 그 안전장치에 있어서 이제 에어백 모듈도 같이 통신을 하고, steering column 스위치는 아마도 이제 핸들 조향 때문에 있겠죠. 계기판, 그 다음에 선택사양 시스템, 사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 관련된 모듈에 있는 부분인 거고, 전반적으로 야, 에이씨씨 이게 전방 레이더 모듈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십이, 아, 이일일사는 이제 히팅 라인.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kafas에 대해서 설명을 다 마무리를 드렸고요. 어렵다면 어려운데 이제 요밀조밀하게 조금씩 다 공부하다 나가, 나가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고장이 이게 메인인데, kafas 카메라 가시 영역 단기 장애, 이런 걸 좀 잘 읽어봐야 돼요. 카메라가 가시 영역, 그러니까 뭐가 지금 잘 안 보인대요. 장애가 있대요. 근데 짧은 시간 동안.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오염 덮어 있거나, 그 다음에 장애 시간이 지속될 경우에 다른 메모리가 같이 나온다. 그래서 와이퍼 블레이드 특히 상단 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와이퍼가 안 좋아도 그런가 봐요. 그리고 카메라 앞에 뭐 손상 균열을 보라고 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kafas 앞에 있는 히팅, 이게 아마 여기 이 D핀짜리라고 얘기했죠. 히팅 쪽에 유리가 제대로 안 되는지 이런 걸 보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럴 경우에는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그냥 아까 크루즈 컨트롤이 안 되고 모든 이제 여기에 지금 도와줄 수 있는 경고 시스템이 작동이 안 된다, 기능이 제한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게 망가졌다고 해서 엔, 엔진이 멈추거나 차가 주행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편안한 운전할 수 있는 운전 보조를 도와주지 않으니까 매우 불편하죠. 아예 애시당초 없었으면, 우리가 저도 지금 에어컨을 켜놨지만 에어컨이 없었던 시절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상도 할 수 없잖아요. 지금의 아마 앞으로도 자율주행이 없는 운전은 앞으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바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고장이 있었고 어떻게 됐을까요?